어, 여기 안 털렸는데? 데킥 있고? 다 털렸네. 오, 안에 사람 있어, 안에 사람 있어. 어. 뭐야, 기절이야, 기절.
음.
밖에 있다, 밖에.
흰색 있다. 아.
아, 잡아줘, 잡아, 잡아. 아!
아씨.
아씨.
이거 오른쪽? 하나 더 있어.
어.
탔다. 내렸다, 내렸다.
어, 다시 한다.
아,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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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
오케이.
딴 쪽 나온다, 딴 쪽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멀리 섰어, 멀리. 오방향.
오케이.
아, 붙는다. 아, 씨. 나이스, 나이스. 하나 뒤에. 아, 컷.
오케이.
나이스.
걸 두고. 가만히 있어봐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와, 와, 와. 다 덤벼.
또 온다, 또 온다.
다 덤벼.